들어오세요.
집이 조금 좁죠? <laughs>
처음 오는 손님은 출입구를 찾지 못할 정도로 빼곡하게 붙어있는 사진들. 하지만 놀라운 광경은 끝이 아니다. 아니나 다를까 부부의 침실도 사진으로 꽉꽉 도배돼 있습니다. 천장과 창문까지 빈틈이 하나도 없는데요. 심지어 화장실까지 예외는 아니라는 사실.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신 거죠?
사진이 너무 많아. 이렇게 앨범에다가 넣다 넣다 못 넣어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벽에도 붙이자.
곧 죽어도 멋은 포기할 수 없다는 그의 신조가 담긴 물건. 방 하나를 차지한 의상들인데요. 와, <laughs> 의상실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이게 다 몇 벌인 거죠?
옛날에는 한 이백 벌이 됐는데 조금 더 사가지고 이백 벌이 지금 넘을 거예요. 색깔별로 다 두 개씩.
두 개씩이요?
네, 다 두 개씩입니다.